짠, good morning. 지금 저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약간 쫄려. 버스 예약을 안 해갖고 자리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빨리 가서 표를 끊고 해야겠어. 여기는 버스 터미널이 없어. 그래서 그냥 가서 표 사는 건데 이게 계속 있는 게 아니라서 버스 노선이 그래서 두근두근합니다. 아무튼 지금 호로록 가볼게. 여기 시코드라에서는 진짜 쉬기만 한 것 같아. 아, 쉬고? 뭐 머리 파마도 하고 선글라스도 고치고 아무튼 저렴한 물가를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가 와. 비 와서 좀 빨리 움직이겠어. 빨리가 빨리가 아니지만 그래도 움직이겠습니다. 저는 여기 이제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 따로 없어서 이제 여기 호텔 앞에 있는 데서 버스 타거든. 여기로 버스가 쫙 쓴대. 그래서 여기서 타면 된대. 그래서 내가 여기 기다리는 분한테, 여기 관리자한테 나 버스 탈 수 있냐고, 나 티켓 없다 하니까 탈 수 있대. 자기 보스래. 그래서 내가 너 진짜 보스 맞아 하니까 엄청 웃었어. 아무튼 다행히 갈 수 있다라는 거. 아니야, 몰라. 탈 때까지 몰라. 그리고 이제 거기 가서는 두브로브니크 가는 또 티켓을 또 사야 돼. 아무튼 그렇습니다. 걔도 지금 여기 비 피하려고 왔어. 아, 여기 시코드라 너무 마음에 들어. 내가 트레킹을 안 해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데 트레킹까지 했으면 더 마음에 들었을 텐데, 아, 사실 100 거의 뭐 숙박비, 그 다음에 뭐 먹는 거, 이동하는 거에서 110유로야. 근데 110유로를 주고 갈 그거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쉬고 싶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저렴한 물가를 좀 더 느끼고 싶었어. 거기 트레킹 가면은 물가가 비싸거든, 여기보다. 그래서 좀 더 느끼고 싶어서 후회는 없다. 그냥 나는 알프스 갔다 왔으니까. 짠! 드디어 이제 도착했어요. 여기 어디지? 코토르. 코토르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내일 두브로브니크 가는 비행기 티켓도 끊었어. 아, 비행기 티켓이 아니라 뭐냐, 버스 티켓. 지금 정신이 없어. 그래서 이제 숙소로 가려고 합니다. 아니, 너무 그래도 잘 됐잖아, 아주. 버스 티켓도 다행히 끊고. 와, 근데 바람이 장난 아니야. 와, 일단 숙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씨 진짜 안 좋았는데 지금 날씨 좀 좋아졌어.
오, 진짜 좋은데? 한번 가볼게요. 짠! 이제 숙소에 체크인하고 짐도 놓고 나왔어요. 와, 좋다. 저기 위로 올라가나 봐. 근데 여기가 개구멍이 있대. 그래서 원래는 입장료가 15유로인데 이제 사람들은 대부분 다 개구멍으로 간대. 그래서 나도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 조금 위험하다고는 해. 근데 위험하면 내려오고 아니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지금 바람이 엄청 불어. 아, 두근두근하구만. 한번 올라가 볼게. 아, 좋아. 여기가 숙소고요. 1박밖에 안 해서 짐도 간단하게 풀었어. 그래도 티켓을 끊어서 아주 다행입니다. 내 말했나? 나 카드 잃어버린 것 같아. 아, 어제 쓰레기 버릴 때 거기 종이 사이에 껴있었나 봐. 없더라. 아, 속상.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요트들도 많고 부자 동네네. 부자 동네야. 아, 사람들 쫓아가면 된다는데 사람들이 안 보여. 그래서 그냥 동영상 좀 찍으려고. 여기 바다. 하루밖에 못 보는데 많이 찍어야지. 슈. 짠! 여기도 되게 성곽 안에 이렇게 가게들도 많고 구경할 것도 많네. 그리고 피자 하나 샀어. 사람들 다 피자 먹고 다니길래 나도 하나 먹고 다니려고 샀습니다. 여기가 두브로브니크도 그렇고 성곽이 있구나. 많이 들어가네. 근데 음식이 있어서 못 들어갈 것 같고 눈으로만 보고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 돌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아, 등산화를 신고 올 그랬는데 나 샌들 신고 왔는데 지금 내려오는 사람들도 있는 거 보니까 이 길이 맞네. 그래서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야 될지 모르겠어. 저 위인가? 아무튼 쭉쭉쭉쭉 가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갈래 길이 있어갖고 내가 헷갈려서 여기 사람한테 물어봐서 이 올바른 길로 왔습니다. 이 교회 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저쪽에 있네. 저기 보여? 이게 개구멍. 어디 있어? 어딨어? 내 손가락. 내 손가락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저기, 아이고. 저기가 개구멍입니다. 절로 이제 가야 되는데, 무섭다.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이게 개구멍입니다. 아, 너무 웃기다. 그래도 다 원래 저 사다리가 없다 했거든? 근데 사다리가 다시 생겼네. 오, 올라갈 수 있을까? 한번 네 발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가 락 클라이밍도 했는데 뭐 이 정도는 올라갈 수 있지. 아, 저렇게 해서 지그재그 재그재그로 계속 올라왔어. 대박. 근데 지그재그로 왔는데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쭉 가더라. 에헤이야 에헤이. 제가 여기서 나왔고요. 따라라라라. 와, 대박. 대박이다. 이렇게. 우와. 멋지다. 우와. 진짜 최고다. 너무 멋있다. 내가 올라올 때는 저쪽만 보였거든. 근데 이쪽도 이렇게 보이니까 더 멋있네. 와. 이제 이 계단을 계속 올라가야 돼요. 와, 여기 다 올라왔어. 와, 진짜 멋있다. 봐봐. 와. 오, 일몰 볼 수 있겠는데? 여기 있다 보면? 와, 진짜 멋있다. 바람은 엄청 심한데 그래도 괜찮아. 옷을 상당히 입고 와서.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추워서 일몰까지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아직 6시거든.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그림 같아. 와, 와, 진짜 예쁘다. 여기는 이제 몬테네그로. 어제까지는 알바니아. 여기도 참 좋다. 이렇게 넓은데 나는 저 숙소 근처만 있을 것 같아. 하루 당일이니까. 아, 저기 버스터미널이다. 여기는 버스터미널도 신기하다. 버스터미널 요금을 따로 내야 돼. 이용료. 그 이용료 결제 안 하면은 버스 못 타. 내가 아무리 티켓 있어도 버스 못 타. 신기해. 또 화장실 이용료는 포함 아니어가지고 화장실 이용할 땐 돈 따로 내. 짐값도 따로 내야 돼. 2유로 또 따로 내. <laughs> 재밌어 아주. 아, 이제 다시 슬슬슬 내려가 봐야겠다. 짠, 이제 내려가 보려고요. 숙소입니다. 너무 예쁘지? 바람 소리 들리지? 바람 소리 들리지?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이따가 밥 먹고 나서도 여기 한 바퀴 밑에서 돌아봐야겠다. 아, 그때 옷을 더 입어야 될 수도 있겠는데? 한번 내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 너무 좋았다. 내려가다가 여기 원래 예전에는 음료나 이런 거 팔았던 데 같은데 지금은 폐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리를 뻗고 앉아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아까 나 사다리 내려올 때 좀 걱정했거든? 무서워서. 근데 다행히 이제 약간 내려가야지 할 때 다른 분이 딱 잡아주셨어, 위에서. 그래서 편안하게 내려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두브로브니크 때 올라갈 수 있을까 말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만약에 올라가면 가보고 가보긴 해야지. 아, 몰라 몰라. 아무튼 그렇습니다. 두브로브니크도 이 분위기일지 궁금합니다. 껄껄껄. 아니, 나 아까 전에 이거 팔찌 주웠다? 원래 내가 액세서리 안 하는데 주워가지고 그냥 합니다. 여기 뭐 필그림이라 써있는 거 보니까 뭐지? 아무튼 이따가 숙소 가서 한번 찾아봐야지. 주웠어요! 금이었으면 좋겠다. 와, 이게 점점 어두워질수록 더 예쁘다. 와, 그리고 길도 점점 안 보이기 시작해요. 하지만 후레쉬를 켜면서 아직은 안 켜도 되고 좀 이따가는 켜면서 내려가야 될 수도 있어. 무서워. 아까 미끄러질 뻔했어. 너무 좋다. 난 이렇게 강, 이렇게 물과 같이 있는데 너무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짠, 다 내려왔어. 너무 좋다. 이제 밤이라서 이제 야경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약간 중세시대 그 어디냐. 아, 거기 어디 갔지? 카르카손 같은 느낌이다. 오, 좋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물이 있습니다. 바람이 진짜 와, 오늘 심한 건지 모르겠어. 원래 여긴 심한지. 바다가 있으니까 좀 심할 수도 있겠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